안녕하세요. 건축사, 건축시공기술사 윤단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던 콘크리트 구조물 균열관리대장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건설공사 사업관리방식 검토 기준 및 업무 수행지침 제칠십팔 조에서는 건설사업관리기술인은 중간월별 보고서는 다음 달 칠 일까지, 최종 보고서는 용역의 만료일부터 십사 일 이내에 각각 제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중 콘크리트 구조물 균열 관리 현황을 건설사업관리 중간월별 보고서 제출 시 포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구조물 균열 관리 현황은 균열관리대장으로 관리하는데요. 쉽게 말해 건축물에 생긴 균열을 꼼꼼히 기록하고 관리하는 일기장 같은 거예요. 이 일기장을 잘 써야 건축물의 안전과 내구성을 지킬 수 있답니다. 구조물의 콘크리트 타설 후 거푸집을 해체한 후 최초 일 차 조사를 먼저 실시하고 이 개월 단위로 이 차, 삼 차, 사 차 조사를 실시한 후 균열의 폭, 위치, 양상 등 균열 보수 계획에 따라 최종 균열 보수를 하여 완료합니다. 이러한 콘크리트 구조물의 균열 관리 현황을 작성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크리트 타설 이후 재료 분리 및 균열 관리 현황을 작성하는 이유는 안전성 확보. 균열이 구조물의 안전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균열의 크기와 위치에 따라 구조물의 강도가 저하될 수 있답니다. 내구성 유지. 균열을 방치하면 염분, 기타 유해 물질이 침투해 철근이 부식될 수 있어요. 유지보수 계획 수립. 균열의 원인과 진행 상황을 파악해 적절한 유지보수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 품질 관리. 균열 관리는 구조물의 품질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예요. 균열 관리 현황 작성 방법. 초기 조사 및 기록. 균열이 처음 발견되었을 때 위치, 크기, 형태 등을 상세히 기록해요. 정기적인 모니터링. 균열의 진행 상황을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변화가 있을 경우 기록해요. 사진 및 도면 기록. 균열의 상태를 사진으로 찍고 도면의 위치를 표시해요. 균열 분석. 균열의 발생 원인을 분석해요. 열팽창, 수축, 외부 충격, 지반 침하 등 발생 원인을 분석해요. 보수 계획 수립 및 실행. 균열의 원인과 진행 상황을 바탕으로 보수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요. 보고서 작성. 균열 관리 현황을 종합해 보고서를 작성해요. 보고서에는 균열의 위치, 크기, 형태, 발생 원인, 보수 작업 내용, 향후 관리 계획 등이 포함돼요. 건설공사 사업 관리 방식 검토 기준 및 업무 수행 지침 별지 사십일. 콘크리트 균열 관리 현황 작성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균열 관리 대장에 포함될 항목들은 균열 번호, 균열마다 고유 번호를 붙여요. 에이 이 에프 일, 에이 이 에프 이 이런 식으로요. 발생 위치, 균열이 생긴 정확한 위치를 기록해요. 예를 들어 이 층 남쪽 벽. 발생 날짜, 균열이 처음 발견된 날짜를 적어요. 균열 크기, 균열의 길이, 너비, 깊이를 기록해요. 균열폭 영 점 이 밀리미터, 균열 길이 일 점 일 밀리미터와 같이 기록해요. 균열 형태, 균열이 수직인지 수평인지 대각선인지 적어요. 발생 원인. 균열이 왜 생겼는지 분석해요. 열팽창, 수축, 외부 충격 등 원인을 파악해요. 진행 상황. 일 차 조사 이후 이 개월 단위로 균열이 더 커졌는지 그대로인지 기록해요. 조치 사항. 균열을 어떻게 보수했는지 적어요. 조사자, 확인자. 균열을 조사하고 기록, 확인한 사람의 이름을 적어요. 기타 참고 사항이나 추가 정보를 적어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기록하면 건축물의 안전성을 유지하고 필요할 때 신속하게 보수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균열 관리의 달인이 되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